선한사람TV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사탄, 마귀, 귀신들의 활동 영역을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함으로 유혹받아서 범죄의 자리까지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사탄과 마귀의 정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세 번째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사탄 마귀는 실제하는 인격체가 아니라 각 사람에게 내재되어 있는 죄악이라는 추상적인 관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9절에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여기에 마귀, 헬라말로 디아볼로스, 영어로 데빌, 주격 남성 단수입니다. 사탄, 헬라말로 사타나스, 주격 남성 단수. 이것은 똑같은 하나입니다. 사탄 마귀는 하나입니다. 그가 내쫓긴, 헬라말로 발로, he was thrown down, 동사 직설법 과거 수동태 3인칭 단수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랬습니다. 사람을 보고 그가 그는 하는 것과 같이 사탄에게도 그는 그가 그런 말을 쓴 것을 볼 때 인격체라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하나님에 의하여서 이 지상으로 내쫓긴 것을 말합니다. 첫째, 성경의 가르침을 보겠습니다. 사탄 마귀는 실제로 존재하는 인격체, person, human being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반역한 천사로서 하나님을 적대하였던 영적 피조물, spiritual creation이었습니다. 성경은 사탄 마귀를 가리켜 이 세상의 통치자, 룰러라고 부릅니다. 요한복음 12장 31절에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이 세상의 임금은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인생의 전부라고 유혹합니다. 이 세상의 임금의 목적은 인생을 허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세상 임금의 말을 듣는 자는 돈, 명예, 권세를 추구하게 됩니다. 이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가지고 빼앗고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지 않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일상생활을 성실과 배려로 살으라고 하십니다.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면 이라는 말은 이런 말을 듣지 않고 믿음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만사형통의 복을 주셔서 즐거운 인생을 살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는, 즉 사탄 마귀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종말의 거짓 표징과 속임수를 나타냅니다. 누가복음 21장 7절에서 11절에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러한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즉 예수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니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에서 12절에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하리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에는 사탄 마귀와 하나님이 하늘에서 대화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사탄이 단지 각 사람에게 내재된 죄악을 상징한다면 그것은 완전하고 도덕적으로 흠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내재된 악과 이야기를 나누셨다는 뜻이 됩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신명기 32장 4절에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했습니다. 욥기 2장 1, 2절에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했습니다. 사탄은 확실히 실제하는 인격체이며 의인화된 악한 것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도대체 왜 사탄 마귀를 알아야 합니까? 사탄은 자신의 존재를 사람들이 못 알아보기를 바랍니다. 마치 죄를 범한 자가 발각되지 않고 계속 죄를 범하려고 자신의 신분을 숨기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사탄의 유혹을 받지 않으려면 사탄 마귀가 인격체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결단코 어떤 something으로 알아서는 안 되며 someone, person으로 알아야 합니다. 셋째, 사탄의 거처는 어디에 있습니까? 계시록 12장 12절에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사람들은 사탄 마귀가 지하 깊은 곳에 있는 불타는 지옥에 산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사탄 마귀가 악한 사람들 속에 존재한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영적 피조물인 사탄 마귀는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삽니다. 그러나 타락 전에는 사탄 마귀도 하나님이 계시는 곳과 충성스러운 천사들이 사는 곳에 출입할 수 있었습니다. 욥기 1장 6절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지금은 그는 다른 악한 영적 피조물들과 함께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서 쫓겨나 땅 근처로 활동이 제한된 상태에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12절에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그러면 사탄이 지상의 특정한 한 장소에 거한다는 뜻입니까? 예를 들면 고대 도시 버가모를 사탄이 사는 곳으로 묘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계시록 2장 13절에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여기 사탄의 권좌는 헬라말로 θρόνος, 사탄 숭배의 중심지였음을 암시하는 말입니다. 사탄은 지상의 어떤 물리적인 장소에 살지 않습니다. 사람이 거주하는 땅의 모든 왕국이 그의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누가복음 4장 5, 6절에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헬라말로 παραδίδομι ἐγὼ ὅτι αὐτός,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주어졌으므로는 거짓된 말이며 유혹의 말입니다. 네 번째, 사탄이 사람들을 해치거나 지배할 수 있습니까? 요한일서 5장 19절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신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 때문에 보호를 받지만 불신자는 사탄의 지배를 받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인류의 대다수는 사탄의 잘못된 인도를 받고 악한 영향력에 굴복하여 그의 권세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성경에는 사탄이나 반역한 천사들이 사람들을 지배하고 신체적인 해를 입힌 경우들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5장 3, 4절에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뗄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마태복음 17장 15절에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다섯째, 사탄의 대처 방법입니다. 사탄이 가진 능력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의 영향력이나 지배 아래 있지 않으려면 사탄이 어떻게 사람들을 조종하는지를 알고 그의 계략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1절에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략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다. 우리는 성경을 읽음으로 사탄이 어떤 전략을 사용하는지에 관한 주요한 지식을 얻을 수 있으므로 사탄에게 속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악기와 관련이 있는 물건은 무엇이든 집에 두지 말고 없애버려야 합니다. 사도행전 19장 19절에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고 했습니다. 당시 화폐가 드라크마로 알고 있는데 노동자의 하루 품값으로 계산하면 주 5일을 일할 때 192년을 일해야 하는 거금의 책을 위시한 것들이었습니다. 집안에 간직하고 있는 것이 제 아무리 고가의 것이라도 신앙생활에 유익이 없는 것이라면 버려야 합니다. 부적, 야한 인쇄물, 락앤롤 음악, 그리고 영매술이나 점술을 조장하는 컴퓨터 프로그램 등을 버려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집안에 있다면 그곳에 마음이 가고 외로울 때 다시 보게 됩니다. 이 사탄의 유혹을 받는 것이며 더 진전된 행동이 수반되는 것입니다. 야고보 4장 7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성경의 지혜로운 조언을 따른다면 우리는 사탄의 악한 관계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탄 마귀에 유혹받지 아니하려면 유혹의 대상이 되는 모든 물건과 우리의 마음가짐을 송두리째 불태우고 버려야 합니다. 이것이 사탄 마귀의 계략에 넘어가지 아니하는 훌륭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여생 이제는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음성을 중생한 마음으로 받고 깨닫고 감사함으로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계속하여 사탄 마귀 귀신들의 정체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아름다운 행복을 파괴했던 사탄 마귀, 이 땅에 쫓김을 받아서 이 지구상의 모든 인류를 위시하여 많은 것들에게 사탄 마귀가 역사하여 파괴하고 정의롭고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에 유혹하여 전쟁하고 빼앗고 죽이는 이러한 어려운 틈바구니 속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앞세워 성령의 감화와 감동으로 모든 것을 물리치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애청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들의 싸울 것은 별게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주의 영혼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의 힘은 나와 쇠가 아니요, 우리들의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두려워 말고 용기 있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